네, 안녕하세요. 전에 음주운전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가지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해할 만한 거, 내가 음주운전 걸렸는데 언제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가? 그렇죠. 변호사 선임료도 궁금하실 테지만 그것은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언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서 진지하게 상담을 해야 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듯이 음주운전 전과가 없는 특히 초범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은 벌금으로 끝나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할 필요가 그렇게 강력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 도로교통법은 음주운전 처벌을 두 가지로 나눠서 하고 있는데, 하나는 초범인 경우 정확하게는 10년 이내에 음주운전 전과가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구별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10년 이내에 음주운전 전과가 한 번이라도 있다. 그 얘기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모든 걸 포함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내가 음주운전 10년 내에 전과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실무적으로 대부분 벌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즉, 정식 재판으로 회부가 되고, 또 정식 재판으로 회부가 된다는 얘기는 벌금이 아니라 검사가 징역형을 구형하고 법원에서도 징역형을 선고한다는 의미입니다. 재판이 잘 풀리면은 집행유예고, 재판이 잘 안 풀리면은 실형을 선고받고 교도소로 구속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음주운전 전과가 있는 경우에 대해서 형사처벌은 어떻게 규정이 되어 있는가? 네. 법은 그렇게 써 있습니다. 0.2% 이상 만취자는 징역 2년에서 6년 사이의 징역 또는 이제 벌금형, 그 다음에 0.03%에서 0.2% 미만은 징역 1년에서 5년 사이의 징역을 또는 벌금형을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벌금형도 있지만은 실무적으로는 대부분 이렇게 음주운전 동종 전과가 있는 경우에는 대부분은 벌금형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해당된다면은 변호사를 선임해서 또는 적어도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재판이 넘어가게 되면은 진짜 구속되느냐? 그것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전과의 수, 그 다음에 음주 수치, 높으냐 낮으냐.
그 다음에 음주운전만 걸렸느냐 아니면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냈느냐, 그런 여러 가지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이 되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게 되면은 음주운전 전과가 10년 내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예를 들어 9년 전이냐 또는 1년 전이냐, 그런 것도 문제가 되고요. 두 번째, 또 전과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전과가 벌금형 전과냐 아니면 전에 집행유예형을 받은 적이 있느냐, 그런 여러 가지에 따라 가지고서 집행유예가 나오기도 하고 실형이 선고가 되기도 하는데, 대부분 이제 경력이 있는 변호사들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대략적으로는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추론일 뿐이고, 실제로 재판은 결과가 나와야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내가 음주운전 전과가 있다 그러면은 변호사를 도움을 좀 요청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 문제인데요. 공무원법이나 또는 사립교원법 또는 의료법, 그런 경우들은 금고 이상의 형을 받게 되면, 여기서 금고 이상의 형을 받는다는 얘기는 구속이 안 되더라도 집행유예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직책을 잃거나 면허가 취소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는 상급학교에 진학을 해야 되거나 또는 취업을 해야 되는 경우에 그런 전과들이 장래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공무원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직책을 잃게 되고 징계를 받게 되면은 공무원 연금이라는 것에 대해서 타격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 한잔 잘못 먹고 정말 패가망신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도 실무적으로는 대부분 벌금보다는 징역형 쪽으로 가게 되지만은 그래도 변호사의 도움을 잘 받고 그렇게 되면은 검찰이나 또는 판사님의 선처를 한 번 정도 기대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에 있어서는 변호사를 선임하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변호사를 선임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내가 술을 마시지 않았는데 음주 단속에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글을 했다든지 또는 어떠한 소화제 계통을 마셨는데 거기에 알코올 성분이 포함이 되어 있다든지, 그런 경우들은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한번 혐의 여부를 다퉈볼 만은 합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좀 법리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단속을 당하신 분들, 일반 국민들이 그걸 적절하게 다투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역시 변호사를 선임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운전자 보험들 많이 가입하셨죠? 네, 운전자 보험 가입을 하고 또 그 선전을 할 때는 변호사비도 지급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게 되는 이런 음주운전이나 또는 뺑소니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의 그 운전자 보험 약관에서 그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면책 조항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다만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내가 진짜 억울해서 변호사를 선임했는데 그 사실 음주운전이 아니었다, 수치는 나왔지만 그런 경우가 되거나 또는 무죄가 나게 되면은 그때는 운전자 보험에서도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것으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정확한 것은 보험회사 쪽에 확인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반드시 좀 또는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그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 음주운전의 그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 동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처리했던 음주운전 사건에서 변호사들이 어떤 식으로 일처리를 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마 다음 동영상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하니까 좀 덜 지루하실 겁니다. 또 다음 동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